열왕기상 오 장 일 절에서 열여덟 절, 북아프리카 모로코에 백이십 년 만에 그 강진이 발생해서 수천 명이 숨지고 수천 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모로코 당국은 군대까지 동원하여 강진 피해 지역 내 실종자 구조와 수색 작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지역이 산맥이 위치하고 있어 구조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험준한 산세와 도로 손상으로 정부 접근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민들이 구조대 없이 맨손으로 땅을 파헤치며 사람을 구조하고 있죠. 이에 전 세계에서는 지원 요청이 쇄도하고 있지만 모로코 정부는 무슨 이유인지 소수의 국가들에게만 도움을 받고 있어 인명구조의 칠십이 시간 골든타임을 놓쳐 민간의 피해 규모를 늘리고 있다고 모로코 정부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늑장 대응과 소극적인 태도로 귀한 생명을 잃고 있다는 것이죠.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것입니다. 골든타임이란 생사를 결정하는 시간대를 의미하는 말이죠. 또한 모든 일의 결정적인 시간대를 의미합니다. 그 중요한 시간대에 어떻게 조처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죽기도 살기도 한다는 얘기죠. 골든타임은 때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말입니다. 구약 성경의 전도서 삼 장은 때의 중요성을 장황하게 기록하며 강조하고 있습니다. 읽어보면 천하의 범사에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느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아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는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로울 때가 있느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에 합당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됩니다. 때를 알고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며 때를 무시하는 삶은 어리석은 삶이 되어집니다. 화를 부르는 삶이 되기도 합니다. 학개서에 보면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들이 고국에 돌아와 새 삶을 살게 됩니다. 지난날 하나님을 등진 삶을 뼈저리게 그 고통을 느낀 당한 그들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들이 제일 먼저 힘쓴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성, 세상에는 늘 어려움이 존재하고 장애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들은 중도의 어려움으로 성전 공사를 중단하게 됩니다. 무려 십육 년이 지나도록 성전 건축을 중단하고 방치하게 됐죠. 이제 상황은 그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성전을 지어 바칠 수 있는데 그들은 자신들의 생업에 올인하면서 때타령을 합니다. 아직은 성전 지을 때가 아니라고 하면서 성전 건축을 뒤로 미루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성전 지을 때를 환경과 여건으로 성전을 지을 때라고 하지만 그들은 성전 지을 때가 아니라고 미루자 하나님은 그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병충해도 보내고 기근도 보내고 그들의 삶에 역사를 하셨지만 전혀 그들은 깨닫지 못해 급기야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보내 지금이 성전을 지을 때라고 성전 지을 때이므로 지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릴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제서야 그들은 성전을 짓게 되는 말씀이 나오죠. 이에 비해 지혜왕 솔로몬 왕은 때를 정확히 간파를 했습니다. 일찍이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 바칠 사명이 그에게 있음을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들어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을 하며 나라를 세운 데 힘을 쏟을 때라 다윗이 그토록 성전을 지어 드리라고 해도 하나님은 허락지 않으셨습니다. 솔로몬이 통치하는 때에 사 절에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에 화평을 주시며 태평을 주시며 대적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솔로몬은 전쟁이 없는 평화의 시대가 찾아왔고 각종 재앙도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으라고 하는 때를 알고 그는 성전 건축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게 됩니다. 필요한 성전 건축 자재와 성전 건축을 위한 감독을 세우고 이 일에 국민들이 적극 참여하도록 조치를 취하고 기초석을 깔음으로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주님 자신을 성전이라 하셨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우리의 몸이 성전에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고 섬겨야 할 때 섬기는 때를 따, 때에 합당한 삶을 통하여 우리의 몸이 온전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지는 신앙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